누가 나를 지적해? 누가 나를 평가해? Thank you야. 뭔지 알아? 지금 내가 다듬어 놔야 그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 아니야. 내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. 근데 내가 지금 깨지는 연습을 많이 못 해봤어. 늘 좋은 말만 들어. 그럼 그 사람 말랑말랑한 사람이 되거든? 깨진 적이 없어서. 그럼 그 사람은 20대에 그 많은 기회가 누구한테 온다고 했잖아. 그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살릴 수가 없어. 너무 말랑말랑한 사람이라. 기회라는 게 뭐냐면 누가 이렇게 비단 깔아주고 무조건 해주는 게 아니라 다 달라, 종류가. 어떤 사람은 되게 막 막말하고 거칠게 대하고, 그렇지만 그게 되게 기회. 거기에 대한 내성이 있는 사람은 그걸 받아들여서 기회를 만들어. 근데 내성이 없는 사람들은 거기서 상처받아. 포기해, 안 해, 오히려 욕해, 오히려 싸워, 기회를 발로 차. 그렇게 기회를 막 놓쳐. 수많은 20대, 30대, 40대 다 그렇게 기회를 놓쳐. 그러면은 10대 때는 뭐 어떻게 되냐? 내가 기회를 많이 잡을 수 있는 사람으로 어떻게 될 수 있을까를 바라봐야 돼. 그러려면은 누가 나한테 지적해 주는 거, 누가 나한테 알려주는 거, 누가 나한테 고치라고 하는 거, 사람들로부터 압박, 이 모든 게 사실은 되게 감사한 거예요. 나를 계속 트레이닝 하는 거예요.